안녕하세요. 오늘 디톡 중입니다. 근데 우리 대마 쪽에 화장품 취급하시는 저희 지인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폼클렌징을 본인이 직접 시연을 하시길래 제가 디톡을 해드렸어요. 근데 디톡 하는 중에 좀 시원하다. 근데 이제 시원해지죠?
머리가 시원해지네. 예.
근데 이 폼 클렌징은 너무 재밌는 게 원리가 뭐예요? 얘기 좀 해주세요.
제가 뭐 박사가 아니라 그 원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은 못 하겠는데, 들은 바에 의하면은 이 폼 클렌징 안에 그 화장품 수준의 영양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.
예. 예. 아.
그래서 이 영양분들이 피부 안으로 들어가고 또 버블 현상이 일어나면서 피부 표면에 있는 그 화장품 독이라든지 모공 사이에 어떤 먼지 찌꺼기, 미세먼지 이런 것들을 깨끗이 씻어주는 역할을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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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네네네.
그런 걸 빼주고 또 이 폼 안에 있는 그 성분들이 안으로 침투해서 들어가는.
예, 예.
그래서 이,
아, 그럼 들어갈 건 또 들어가고 빠질 건 빠지고 이러네요?
그렇죠. 이렇게 그래서 버블이
그럼 이걸 걷어낸다고 하던데, 이게 한번,
일어나면 이게 걷어주면 다시 버블이 또 발생해요.
아, 또 발생을 하는 거예요?
네.
한번 걷어볼게요.
그래서 한 5번, 6번, 7번 정도 버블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계속 걷어주기만 하면 돼요.
음, 음, 음,
이게, 예, 문지르지 말고 걷어주기만 한다는 마음으로.
음. 아, 이렇게 거쳐요.
예, 그렇죠. 왜냐하면 거품이 많이 쌓이면 밑에서 올라오는 게 힘들어지니까 그 무게를 빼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음.
예.
아.
음,
아, 그리고, 또 생긴다.
그렇죠. 또 생기죠.
점점 또 생기네.
예.
오, 신기하다.
너무 재밌어요. 그리고 지금 두 개를 하니까 <laughs> 기분이 너무 좋아요.
예. 아, 그래요?
이게 머리는 시원하고 <laughs> 얼굴도 이게 기분이 좋아요.
어, 어.
이 두 개 완전 콜라보.
야. 아, 그렇구나.
에이, 와, 나 이런 경험은 처음이네.
야, 좋다. 이런 건 저도 처음 보네요. 이제 저희, 아, 대마 제품이라서 그런가?
대마초 피운 느낌인데. <laughs> 한 번도 피워본 적이 없는데.
아, 음, 음, 음.
대마 두 개를 이렇게 하니까, 아, 희한하네. 이거 기분이 묘합니다.
아이, 그래요? 그럼 안 되는데.
예, 저도 지금 우리 원장님한테 제가 당한 느낌이 됩니다.
응.
제대로.
아니죠. 당한 건 아니고.
<laughs> 뭔가 제대로 이 뿅 가게 만들어버리는, 와, 이거 봐라.
아니, 이제 저희가 쓰는 이제 헤어 디톡 안에도 이제 인도에서 아유르베다 허브라는 곳에서 추출을 한 건데 염증을 없애고 진정을 시키는 역할을 하는 카시아 세럼이라는 게 있는데 그 안에 또 딥 클렌징 하는 또 세럼이 하나 더 추가가 됐고 실제로 이제 scalp 머리 디톡에 머리카락에 좋은 아로마 오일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
네. 음, 음, 예. 음, 음.
그리고 이제 relaxing이라 그래서 거기에 또 브랜딩을 시켜가지고 되어 있는 것들이 50ml 침투가 되는 거예요.
아, 음.
그래서 두피만 케어가 되는 게 아니라 머리 속까지도 진짜 뚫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 시원한 이런 게 느껴지는 거예요, 실제로.
아, 예. 너무 좋아요. 뭐 박하를 만약에 막 뿌려놓은 것 같이.
예. 오, 얘도 진짜 좀 신기하다.
네, 그 여기 계속 올라가요.
계속 올라오는 거예요, 이게?
그러니까 이게 더 이상 안 나올 때까지, 예, 걷어주기만 하면 돼요.
이렇게. 아, 안 나올 때까지? 어머나?
그러면 이게 이제 나중에 이게 이제 계속 문대다 보면 더 이상 이제 안 나와요.
음, 음, 아,
이게 이제 폼 클렌징 하면 저는 남자였으니까 개념이 별로 없었어요.
음, 음, 음.
그냥 비누?
아, 아, 네, 비누?
그냥 물비누 뭐 이런 생각이 상념에 사로잡혀 있었는데 이걸 쓰면서 아, 폼 클렌징 자체가 화장품이구나 그런 느낌을 받게 됐어요.
음, 음, 음. 아, 아, 참.
이거 보면은 성분이 뭐 콜라겐 추출물 정제수로 돼 있거든요.
네.
이게 요 안에 있는 성분.
아, 아. 아, 우리 화장품은 정제수가 안 들어가 있어요.
예. 어, 그래요.
그래서, 이제 플로럴 워터.
그러니까 정제수가 안 들어가 있고 이게 이제 콜라겐 추출물로 된 정제수.
음, 음. 아.
그래서 우리는 물이 전혀 안 들어있다고.
아무튼 이게 이제 효과 면에서 또 이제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뭔가 핸들링 할 때는 재미난 게 좀 있네요.
음, 음,
아, 지금 세 번째 걷어냈는데 또 다시 또 생기네요.
네,
이 원리가 아, 재밌네요.
음, 음.
일단은.
그래서 이 폼 클렌징 하나로 클로징이 너무 잘 돼요.
음, 네. 아,
예, 이거 그냥 손에만 딱 발라줘도
음,
굉장히 사람들이 신기해하고, 예, 그래서 저녁에 이제 화장 할 때마다 솔직히 남자들은 그냥 지금도 비누로 저도 하는 편이거든요.
음, 음, 음. 아, 아, 어, 어.
그런데 여자분들은 꼭 폼 클렌징을 써야 되잖아요. 화장품 지워야 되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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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요.
그래서 저녁마다 이걸 쓰시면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어제 어떤 이제 요 전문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자기는 아침에도 이걸 가볍게 한다 그러더라고요.
아이고, 어머나, 피, 예, 네. 아니, 계속 올라와?
아침에는 시간이 없어서
어떻게 된 게? 좀 신기하네.
아침에는 바빠서 잘 못 하는데 그렇게 애용하시는 분도 있고
음, 어이구, 엄청 신기하네요.
그렇죠.
그럼 이게 지금 몇 밀이죠?
요게 <clears throat> 미리수를 갑자기 물어보니까 120ml.
150mm 같아요, 딱. 아, 120mm예요?
120ml인데 요게 이제 성분표예요. 근데 폼클렌징에 이렇게 전성분표가 이렇게 많은 거 혹시 보셨나요?
아, 글쎄요. 저 못 본 것 같네요.
그쵸?
네네네.
폼클렌징에 이런 성분표가 있는 걸 전 처음 알았어요.
네네네네. 음,
그래서 어,
아무튼 노폐물이 빠지고 좋은 성분이 들어갈 수 있는 클렌징이라는 건 조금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인 것 같아요.
음, 그렇죠. 개념이 다른. 네.
그래서 괜찮네요, 일단. 근데 어머, 여기는 진짜 피부가 엄청 뺀질뺀질해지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이게 보습이 굉장히 많이 되고 피부 보습이 돼서 이 자체만으로도 보습이 돼요.
음,
히알루론산 많이 들어가지고.
엄청 뭔가 찐득찐득해요.
예. 그냥 <laughs> 찐득찐득해요. 그냥 이게 비누 클렌징이 아니라고 클렌징.
예, 어머? 어머머머, 이건 근막요법도 되는데, 이거?
예. 그 자체가 쫀득쫀득해요.
어이구, 예, 오이, 엄청 쫀득쫀득하네, 얘가.
네.
뭐지? 꿀 발라놨나?
이걸 끝내고 이제 물세안만 하면 이제 이거 물세안하고 이제 필링제를 사용하거든요, 보통.
음. 아이고, 그렇구나.
근데 이 물세안 할 때 제가 이 화장품에 반한 건 남자가 처음으로 화장품에 반해 본 거예요.
네. 음,
이걸 받고 이제 세수를 하는 순간, 이야, 제 피부를 만지는 손이 제 태어나서 처음이었어요.
음, 음, 아, 뭐가 처음이었다는 거야?
그 느낌이, 예.
부드러운 게? 아, 느낌이?
손으로 얼굴을 만지는 느낌인데 그 피부 느낌이 <laughs> 내가 이런 피부의 느낌을 만져본 기억이 전혀 없어요.
응. 그러게. 아, 세수한 게 처음이니? 아, 그 피부의 느낌이 처음이었다?
예, 피부 느낌이.
세수한 게 처음은 아니었죠?
그렇죠. <laughs> 세수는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네.
일단, 헤어 디톡은 또 이제 해보면 나중에 머릿결이 살아나는 것과 모공이 살아나니까 그 시원함이 그냥 어떻게 보면 이제 두개골 안까지 전해져서 이튿날부터는 이제 재창조할 수 있는 능력들이 생겨요.
음, 음, 네. 음, 아, 네.
스트레스도 좀 덜 받고. 아무튼, 네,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네.